아, 오윤석 일로 와. 일로 와.
나, 난 닭가슴살 먹고 왔다가 저, 저, 저 썬, 썬친, 썬칩 두 봉지 먹었어.
<laughs> 뭐, 뭐, <laughs> 무슨 식단이야?
아니, 닭가슴살 배 너무 고프고, 와.
그래, 나 마감한 거 다 먹지 않았어?
어, 잘, 잘 먹었어. 아까 일 대일도 섹시하던데?
그러니까 잘 먹었어. 여기 잔디 안 아프냐?
근데, 근데 상대팀이 슛을 너무 잘하더라.
배 아파. 잔디 존나 아프던데?
강미야 그걸로 리딸만 안 치면 돼.
일단 안 쳐. 난 반, 난 반성해.
아, 아 공유해줄게 공유해줄게.
옵! 옵이잖아. 이건 진짜 옵인데?
마인드가 진짜.
형이 할 때도 옆으로 가려는데 배치기 했잖아.
아, 이건 진짜 옵인데?
먹힌 것도 내가 조금 조금씩 막았는데 어, 거의 멀었어.
야, 윤영이 오늘 많이 뛰면 안 되는데?
왜?
내일 풋살 해야 되는데.
에, 아니, 잠깐, 내일 풀사 확정이야?
동원이 개삐지는데. 어. 동원이가 잡아놨어.
아, 그래? 잘했네.
대단하다 진짜. 올해도 뛰고 내일도 뛰고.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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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드리, 김드리,
아, 근데 눈 안 아프네.
어, 됐다!
김드리!
아.
됐다! 와!
우와! 우와! 김드리! 김성민, 김성민, 김성민! 아니, 뭐야, 김성민!
내가 말했지. 됐다 했잖아. 이거 들어간 거야. 못 막아 이거.
아, 근데 이 새끼 이거 하면 계속 슛하는데, 이제. 아, 좆됐다.
살짝 아다리 같긴 한데.
아니야, 잘 때렸어, 잘 때렸어.
이거 힘 없었는데 코스가 힘이 없어서 저거 아마추어에서 들어간 거.
아, 근데, 근데, 키, 아, 코스가 좋았어. 저 코스가 좋아.
거기가 눈부셔가지고
아니, 김선민 이게 들어가?
이러면 몇 대 몇이지? 내가 두 골 먹고 세 골 먹히니까 정훈이 오 대 이.
오 대 오 대 이, 오 대 이.
세 골 맞아, 세 골만!
목요일이야?
아, 근데 내가, 나, 나도 빠지고, 저 아까 그 윙분도 빠져가지고 애들은 미안하네. 아.
윙분 다치신 거야?
야, 다리 올라왔다고 빠져야 된다 해서 김, 김민수 들어간 거야. 이런 거.
형 과감하게 지금 상대가 형이 계속 리턴 준다고 그러거든. 과감하게 돌아봐 진짜로. 이거 형이 두려워하는 거야 그거.
아, 준서가 안 돼.
이렇게 해줘. 다쳐도 돼.
근데 그냥 다칠까?
아, 이번 경기만 다쳐.
아 그런 마음가짐.
어? 어? 아, 으, 아! 아, 존나 아깝다.
아.
방금 될 것 같았었는데.
아. 아, 근데, 근데 이 알비 진짜 우리 팀 한 명 필요한 사람이다, 진짜.
형이 배우면
누구?
아니야, 배, 배우는데 뭔가 잘하, 그러니까 뭔가 보는 게 조, 너무 뭐라 해야지?
돼, 똑같이.
노, 노련미가 있다 해야 되나?
알비가 어디?
이분.
축구반?
토탈 토탈 풋볼에 나올 것 같아.
어. 아니, 식구 말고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용병.
아,
내가 몸에 이렇게 열어놓잖아. 이게 좋은 거야.
그치.
맞지.
아, 이거 달리기가 엄청 빠르지도 않은데 잘하는 거는 대단하다.
아까도 근데 수비가 각 잘 잡혔는데 내가 못 막은 거야, 그거.
아, 그 왼쪽, 왼쪽에서 때린 거?
어. 손 맞고 들어갔어.
근데 그,
아, 근데 그거 잘 때렸어. 잘 때렸어.
손 맞고 들어가가지고 근데 반응 속도가 빨리.
근데 진짜 그런 슛 때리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 애들.
아니 저, 저 사람들 빌더 보면 현타 온다니까.
사람들.
그래서 톱
그러니까
뭐 정창 창
톱.
야, 야.
창희 형 공격수야?
네. 원톱이야 지금.
아니 라인을 올릴 거면 원볼란치도 안 두고 다 같이 압박해야 되거든.
어.
근데 go, go 하면
간다 간다 간다. 최성진 간다 최성진 간다 최성진 간다.
뭐 주나?
아?
아.
뭐?
근데 이거 살짝 성진이한테 S로 줘야 되는 W로 줬어. 이마이.
아니 좀, 좀, 좀 손목 개쓰럽던데 아까 그 왼발 먹히가 드리블 혼자 뚫고.
가운데 주지. 아 승주 줬으면 돌았는데.
그래도 오 대 이면 성공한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상대가 살짝 템포가 김민, 김민수 박 그냥 강승주 템포여서.
근데 역습 지리긴 해. 엄마!
우와 <laughs> 이건 진짜 근데 이거 때릴만 했다. 근데 이거 방금 이 슛의 반은 김성민 때문이야. 지금 김성민 슛 보고 좀 때린 거야 한번.
그 키퍼 이제 화나. 이겨도 화나 저건.
사십이 분에 정창희. 아 그래.
창희 형을 빠지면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김민수가 자기 빼다가 다칠 것 같아.
그럼 창희 형을 예.
내려야지. 아니야지. 강 창희를 창희를 미드필더 시키고 승주를 윙어로 시켜야지.
승주 형을 이겨? 아니 성진이
어 그냥 돌지.
오호이.
오!
와이!
오!
티키타카.
와 원톱 정창희? 원톱 정창희?
아, 창이 좀 창이.
아 다치겠다 다치겠다.
민수 안 아팠어 누가.
아니 방금은 그건 최대한 살리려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응, 그래 그래 뭐
이러면 안 되는데 일곱 경기 다섯 골 넣었네.
일곱 경 다섯 골이야? 근데 우리 벌써 사월인데 일곱 경기밖에 안 된 거야?
어 야 저 새끼. 오 섹시.
오!
아 나 진짜 오늘 존나 떼. 나 이런 팀이랑 할 때 진짜 뛰는 거 좋아하는데.
어이!
민수씨 뒤에 한 명 있어요. 정창희 정창희. 아 이거 이건 수비 잘했다.
어이!
이게 살짝 건설적인 패스지.
형 뒤에 줘도 되겠다.
내가 김윤영이랑 잘못 말했는데 그 정창희가 공미로 들어가고 기, 정, 강승주가 오른쪽 윙으로 빠지고 너가 탭 들어가는 거야.
누구랑 바꾸는 건데? 민영이랑 바꾸는 거야?
넌 너는 김민수랑 바꾸는 거야. 김윤영은 그냥 계속 뛰라 해.
우와.
이거 오빈데 이건 오빈데.
아니야, 아니야, 준성이 뒤에 있었어.
아니야, 오버 아니었어. 개 잘 들어갔어. 나이스 뭐야?
오!
어 김정훈!
뭐야?
김정훈!
야, 오늘 정말 잘 맞는다.
나이스 게임!
아니 정훈이가 사실 빌드업이 좀 약할 뿐이지 그냥 선방은 잘해.
아, 이 풀백 김성민이 영입할 것 같은데.
네, 어, 나.
좆됐다.
아이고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성민이가 원하는 스타일이네.
이야. 어.
골 좋다, 골 좋다.
오. 어우.
성준 왜 손 여기 있네?
어 누구야? 성진인가? 아닌가?
승주야.
승주. 승주야?
<laughs> 더 착해.
아 근데, 근데 방금 승주가 일부러 멈췄어. <laughs> 승주 일부러 멈췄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뒤 아, 뚫릴 거 알고 그냥, 그냥 가다가 멈췄어 승주가.
어?
아 나 오늘 못 뛴 거 너무 아쉽다. 다음 주까지 못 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뒤에 간다.
간다. 툭툭. 툭툭 툭툭 툭툭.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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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야.
챙겨 가자.
아 느려요. 느려요.
맞아. 그냥 뛰었어, 바로 뛰었으면 잡, 어, 잡아만 했어.
쭉, 쭉 가야 되는데. 나도 오늘 저거 하나 있었지.
근데 여기 수비들이 잘해.
반성 피드백 좋다 형.
그렇지 않냐?
어 좋아요.
와.
아 김성민 주고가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 이거.
민수 형 좀 아파 보인다 확실히.
어.
어, 확실히 아파 보인다.
민수야 공 나가면 교체시킬게.
다시 한 번 말해봐.
너네가 말해도 되지 않냐 근데 이거?
어? 뭐를?
아까 뭐라 했어? 내가 누, 너, 너 들어가면 너 톱 들어가고 누가 공미로 들어간다고?
성진이,
창희.
창희.
장희, 성, 승주 형.
그리고 윙은 누구? 윤영이. 승주.
윤영이는?
윤영이 그대로 뛰어. 어, 교체할 사람이 없어. 야 왼쪽 왼쪽 준비한다. 왼쪽 왼쪽 바로 준다. 왼쪽 바로 준다. 아. 이. 와.
맞아.
어, 좀 잘한다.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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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구 번한테 김성민의 근육걸 본 사람.
어.
와.
아, 나이스.
바꿔줘?
심판님 저희 교체하겠습니다.
심판님! 심판님!
들어가.
벌써 교체?
나 내가 뭐지?
너 톱. 정창희 너 공미로 들어가. 승주야 윙으로 빠져 윙으로.
지훈아, 더, 더 뛰어 바꿀래?
아니 오른쪽 윙 오른쪽 윙.
아 씨발 골반 상태 안 좋다.
괜찮아?
아, 한 이 주 쉬어야 될 것
정창희가 공미야.
어?
같아.
이준하 쇼?
근데 민수 내일 풋살 안 하나?
아, 자꾸 늘어나 씨발 골반이.
뭐 동원이 잡았다던데.
미치겠네.
아이고.
그 염증 생길 수도 있어요.
보면 된다.
아 씨발 골반 개 아프.
이야.
어, 까비.
아니야 잘했어.
어, 저 형 잘했어.
그냥 우리 팀 전, 우리 팀 전체가 저 템포에 저 팀 템포에 못, 못, 못 들어갔어.
때려!
윤석이 보여주나?
아 때리지.
아.
때리나? 오, 나, 오, 아!
우와.
으. 누구야?
방금 때린 사람 룬형이 아니야?
윤영이야. 아, 윤석이 때려보지, 아.
아 근데 기- 저- 오윤석 성격 어, 오윤석 그 오윤석이라는 카드는 특징이 가까운 데서만 때려.
아, 이거.
무조건 멀리서는 안 때려. 중거리가 안 돼서
성민이 형.
병신 중거리 못 넣었어. 괜찮아?
뛸 수 있어, 뛸 수 있는데 계속 욱신거려가지고.
아니 왜냐면은 우리 우리는 직장 <laughs> 직장인이니까. 아니 이게, 이게
월요일날 월요일날 거미 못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작년에 나 회사 다닐 때 축구하다 햄스트링 다쳐가지고 그 뭐냐 햄스트링 터져가지고 그 회사 이 주 동안 못 나갔어.
어. 어. 진짜?
어, 나 그래서 병가냈잖아.
입원한 거야?
아니 입원이 아니라 햄스트링 아예 찢어진 거야.
어.
찢어졌다고?
어, 근데 그때가 딱 그때거든. 그 코로나 때문에 병원 뭐 안 받아준다고 했을 때.
어.
아, 코로나라고 구라쳤어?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코로나가 아니라 병원 응급실에서도 안 봐주길래 그 다음날 정형외과 갔는데 햄스트링 찢어졌다고 하더라고.
아.
아 아깝다 이건 또.
존나 아픈데 그거.
맞아 못 걷 못 걷더라고.
때려!
오, 나이스.
우와! 근데 이렇게 마무리 짓고 오는 게 나아.
아, 맞아.
저 비 때문에 존나 눈 아파지게 보나 보다.
음, 삼 태미 형은 잘했어.
이 쿼터
형, 우리 저런 거 하나 살까?
뭐?
편해 보이지 않아?
아 그럴까? 아 근데 아 그래 그거 그래도 되지?
데이트한 거 집에 있는데
아 진짜?
예준이 형 팔, 팔, 팔 아프잖아.
아니 어제 어제 우리 근데 그거 회비, 회비 남아가지고 회비로 사도 돼.
저런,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저렇게 길진 않겠지. 삼십 분에 씻겠지.
강순주 강순주 하나 가자. 앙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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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앙까라
때린다, 때린다.
어, 어!
메시.
아, 가운데로 갔다.
오 앙까라 메시.
와.
아니 고진수도 있는 데뷔골이 강승주가 없어. 대박이야.
오.
저런 거 같아.
아, 남지 뭐야? 남지 쓰레기네.
근데, 근데 방금 살짝 뽀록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뱅, 뱅이면 프로가 아니긴 해.
진짜 잘 쓴다. 방금 돌 때 봤어?
공, 공 나가면 지훈이랑 바꿀게.
음. 왜 왜 왜? 아 너 반이야?
어.
아 그럼 같이 들어가지. 아 민수 아 민수 아파서 먼저 나온 거구나.
아니, 아까, 어, 너무, 너무 애매해. 십 분 뛰고 가다.
아 저 강승주 들어갔으면 존나 멋있었는데.
살짝 아쉽다. 정면 아니었다.
맞아. 살짝 살짝만 왼쪽으로 가도 골키퍼 반응 못했을 것 같은데.
어. 반응에도 맞고 들어갔을 때가 공 흔들린 거지. 그치.
오!
마무리해라.
어? 앙까라 앙까라 오 살렸어.
마무리해라. 마무리해라!
마무리해라, 마무리해라, 성민아!
어? 김성민의 역습 패스인가요? <laughs> 김성민 이거 이제 이제 김성민 또 책임감은 있어서 돌아오죠.
지훈이 형 일 대일 하자 일 대일. 오케이. 반대 봐야 돼 반대.
그렇지 이준호. 심판님 저희 교체하겠습니다. 남지훈. 네, 교체 완료했습니다. 아, 저희 저희는 완료했습니다. 괜찮아 지금 민수?
아, 내일 아플 것 같아. 내일 존나 아플 것 같아.
조심해 일어날 때.
저 허리까지.
여기 들어가는 거 저기 누르면 좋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골반이랑 여기 다
아 근데 오늘은 인원이 너무 없었어.
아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우리 잘했어.
어?
어? 다 그냥 축구 잘하는 애들이야.
와 방금 방금 라이트백 센스 봤어?
저분도 잘하신다.
어, 나 저분 살짝 마음에 들어.
근데 형 오늘 저 사람 저도 오늘 형 밀려나는데.
응.
나 괜찮아. 나 그래서 지금 엘비도 연습하려고.
뭐야? 킥이 엉성해.
근데 그래도 김정호 오늘 한 두 개, 두세 개 막았어.
인정. 아니 정훈이 존나 잘 나왔어 오늘.
그러니까 결정적인 거 두세 개 막았을 뿐이지. 존나 그냥 흐름 흐름은 잘 살려줘가지고.
응?
노력하면 되긴 해.
나 부었을 때 지랄하고 앉았네.
더 졌을 것 같아. 근데 좀 잘했어 오늘. 오 대 일? 오 대 일밖에 안 된 거 아니야?
오 대 이.
어, 아예 평소였으면 내가 봤을 때 십오 대 쉽게 딱 났을 것 같아. 딱 났을 것 같아. 어?
맞고
아 내가 내가 오늘 너무 못했어 내가.
그게 너무 아까웠어. 그 아까 우당탕탕탕탕이. 아까 나 살짝 쳐가지고 혼자 공격수
아 내가 사이드에서 해줬어야 되는데. 일 대일로.
야 강승주 간다. 강승주 간다. 오우 야. 이걸 안 부네. 야 야 야 야 야 이거 패스야? 패스면 인정인데?
반대 반대 사이드. 어 종이 좋아. 종이 좋다.
아 정우이 좋아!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선출팀 아니야? 어, 초등학교
아 축구 재밌겠다 저렇게 차면.
다 잘해.
아 창이 좋다.
키퍼는 아쉽더라.
아니 아니 다.
보통 완전
어, 축구 잘하는 폼이야. 다 축구 잘하는 폼.
아, 겁나 빨라.
아 그리고 피지컬 피지컬도 진짜 김민수, 류원수 퓨전해가지고 한 열한 명 맞춰놓은 것 같아.
축구 잘하는.
잘해.
오, 됐다.
와.
어디서 왔어?
근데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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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이 실수다.
잘 썼다. 딱 들어가는 그 각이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우리 거 하면 돼!
육 대 이긴 한데 괜찮아.
잘한다.
여기 여기 구장에도 여기 잘 오히려 더 잔디가 잔디가 좋아서.
근데 그 잔, 잔디도 좀 좋아. 잔디도 좀 좋아. 잔디도 좋아.
내가 봤을 때 어제 어제 A 매치 한 잔디 잔디장도
오히려 절도 안
어제 A 매치 보니까 진짜 잔디 개
올라오던데 그 소름이 거 보니까?
우산이랑 우산이랑 해서 이십사만 원짜리 티켓 끄는 사람 존나 훅 가는데?
썩창이다 썩창. A 매치?
존나 이십사만 원짜리 티켓 어 제일 비싼 게
A 매치 뭐? A 매치? 사만 원짜리가 있어?
브이아이피선?
제일 비싼 게 이십사만 원이야.
와, 너무 아깝다.
<laughs> 성진이.
필요했냐?
아, 근데 슈파워는 약했는데 코스가 좋았어. 나 아까 강승준 그 중거리 슛 때렸을 때 들어가는 줄 알았다.
이거 들어갔어.
아 그리고 애들이 너무 잘 써.
잘, 아, 축구 잘하는 애들.
내가 봤을 때 영재 발견단 출신이다 다 말이 안 돼.
근데 지훈아 너 센터백 잘하더라.
아 존나 내가
근데 세 경기 연속 엠브이피급은 아니었어. 잘했어 근데.
우리도 우리도 우리 계속 할 거 우리 할 거 계속 하고 있어?
아니 공수가 살짝 유연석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그거 느꼈어.
심지어 심지어 발찌가 더 좋은 공수.
아 강승주 아쉬워요. 아쉬워 죽어요. 태민아 너 이 사람만 좋다.
아니 엄원상 엄원상 아니야 엄원상? 십구 번? <laughs> 아 얼굴도 엄원상 닮았어.
아니 사이즈가 말이 안 된다. 봐봐 이 플레이가
아니 십구 번 엄원상 닮았어.
저도 나 나 플레이가 말이 안 된다니까?
와.
너 언제 저렇게 축구해?
아무도.
얘들아 Owner Owner도 저거 가능해?
삼 년 뒤면 쩔때 되잖아.
아 배고프다.
오너, 오너 불가능이야?
뭐.
근데 육 대 이면 할만해.
그 축구?
아니 근데 살짝 우리 우리 전력이 아니잖아.
아 나 나도 지금 컨디션 풀 컨디션이야.
그래 나도 좀 나 나 나 심야
나도 나
나도 풀 컨디션, 나도
야 왜 전력이
나
풀 아니야.
아니냐.
나 계속 골반 잡고 있어.
류현석, 박민수, 고진수 다 못했어.
심지어 나 같은 최종 병기가 지금 여기서 못 뛰었다고.
잠깐만, 잠깐만, 한 명, 한 명 오게티가 있는데?
어?
한 명 오게티. 한 명이, 한 명이 잠깐만.
아, 내가 보람이었으면 이겼어 진짜.
보씨가 왜 있지? 여기? 아, 근데 하하하는 아니야. 아, 하하는 아니야.
이게 하하야? 아, 내가 최근에 용병을 하하를 갔거든? 개못하던데 하하? 내가 갔는데
하하하가 더 잘하는 애들이야? 하하가 더 잘, 더 잘하는 어?
하하가 더 잘해.
성, 승주가 더
하하가 더 잘해.
하하가 더 잘해?
벌려줬어야 돼.
근데 상대 하하는 진짜 잘해.
승주 벌려줘, 벌려줘.
근데 거기 팀은 하하가 개못하던데.
아, 얘네 뻥아추 얘네 진짜 중화?
아, 중앙까지는 아니고 한 하, 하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중화야.
이 정도 누가 될 것 같은데? 얘, 이, 이 사람들 골 놓치는 것만 그
우리가 하하하하 아니야?
우리는 하하하호.
하하로 비기잖아. 하하하.
아, 하하호호 이모포차 하고 싶다.
오늘 형 이번 주 없어 보람이.
됐다.
아니 근데 내 생각에 애들이 확인 안 한 건지 뭐. 뭐 내가 뭐 내가 내 왜냐면 어우 섹시 왜?
아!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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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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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괜찮지 않았나? 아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그 계산을 해봤거든 확률을. 씨발 이게 칠십팔 퍼센트 정확하게 대충 대략 팔십 퍼센트가 나왔거든.
뭐?
주간 주간 당 주간 당첨될 확률이?
내일도 아니면 형 다, 다양하게 높은 그냥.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사실 여덟 시, 열 시 보람에 너무 하는데.
이번에 아무도 안, 안 안 됐어, 이번에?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진짜 나 홈페이지까지 갔는데.
맨날 해, 나는.
너 안 했지? 너 까봐, 인증해봐.
아, 진짜 맨날 해.
너 인증해봐.
진짜 해줄게. 아, 진짜 해. 나 바로 해.
궁금하다. 만약에 진짜 다 땄을 때 아는 사람하고
나 뻥아치고 백 퍼센트 이상이야.
아니 근데 확인은 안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믿음으로 가야지 뭐.
알지. 하지 마. 애들 마누 사냥하다가.
근데 <laughs> 근데 오유 오윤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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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오는 길에 <laughs> 나한테 인증한 게 존나 웃겨.
아, 김민수 나도 하지 말라. 이 아니, 애들, 애들. 아, 그럼 이번, 그럼 우리 어떻게 해? 나 있잖아, 똑같이 하고. 아, 근데 여기, 여기 좋다. 여기 구장은, 근데 여기 구장은 뭐야?
키퍼한테는 아픈 구장이야 우리. 어, 쓸려봐.
아, 보라매보다 괜찮잖아, 그래도. 아니야?
훨씬 좋지 구장은.
좋아, 여기? 아, 근데 나 여기 구장 올 때마다 사연이 있어.
아 근데
그때 경기장 존나 못 찾아갖고 늦고, 오늘은 진짜 골반 이슈 있고.
그때 동원이 형이랑 핸드폰 바꾸고 동원이 형 아니 누가 핸드폰 바꿨어.
응, 응. 어, 맞아, 맞아. 아, 그걸 기억하네? 그거 잘못 왔어. 또 잘못 찾아왔어. 또 거기 이상한 평촌공원, 이상한 평촌공원 와서 씨발 평촌공원 두 개야.
저번에 이거 저기 있었잖아. 저기 저기.
잘한다. 부럽다. 저렇게 축구하는 거.
아니 전부 다 잘하는 건 아닌데 좀 아쉽다.
아, 전부 다 잘해.
석수 에프씨는 그래?
아니 근데, 근데 솔직히 미드가 너무 잘해.
아,
아이 씨야, 석수는 이 정도 석수했어. 지금 이십 대 빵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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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수 아저씨 육십 대야, 육십 대.
아 그래? 아니 지훈이 형이 이 골 일 도움 했다길래 나는
승주야 뒤에 한 명 있다.
옛날 오너였으면 석수가 이겼어 진짜.
아, 패스 좋고.
옛날 오너였어. 아 옛날 오너였어.
아, 저기서 저 위에서 패스가 그냥 정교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
나, 나도 나도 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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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긴 해.
오 씨. 와 횟수 봐. 봤어?
좋다 좋다.
지리네.
저거 되면 진짜 개빨라야 돼 지금.
우리 우리가 더 빠르다 우리.
셀백 존나 느리고. 아.
된다.
아.
와 이거 너무 무리수였다. 너무 무리수였어.
엄원상 까비.
아니 아까 일 쿼터에 그 저쪽 오른쪽 그 잠깐만 저거 왼쪽 끝으로 갔던 거 있잖아.
어.
그 내가 그냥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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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파가지고 안 갔는데 상대팀 윙이 끝까지 갔잖아.
어.
그거 원래 그냥 정 정 정 그냥 맞아 그냥 그냥 그대로 진행했으면 됐거든.
어.
근데, 그걸- 근데 심판이 잘못 봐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뭐?
어, 공 잘 쓴다.
뭐? 그 옵사?
어, 어 근데 그거 옵사 아니 옵사 아니지 않았어?
그 옵사야. 옵사야.
아니 내가 놓친 거야.
아니 애초에 서 있는 자체가 옵사였어. 내가 봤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좀 빨리 불었는데. 아니 처음에 그 사람 공 안 건들길래 나 안, 당연히 안 옵사 안 불었지.
좀 좀만 아 좀만 빨리 불지 개새끼야. 내가 욕 그것 때문에 욕 존나 처먹었는데.
내가 말 내가 말하
아니 그 사람이 공을 잡아야 뭐 불고 가는데 공을 안 잡는데 내가 어떻게 옵사를 불러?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지.
내가 뭐라 하긴 했어. 그래서 근데 공이 안 나가더라고 이게.
그래 안 나갔는데 내 잘못이야?
아니 그래서 경기 육 분 뛰고 아 좆됐다 싶어서 나왔어.
엄원상 엄원상.
그냥 허벅, 허벅지 존나 아파가지고.
때린다.
와 성진이 봐.
수상 찍는다 지금.
성지 올 때마다 진다 우리.
범인인가?
그냥 그런 게 좀 아쉽긴 해.
<laughs> 범인인가?
범인인가?
<laughs>
아 아니다, 성진이 내전할 때만 이겼다.
아 예전에 때 이겼다.
아니 승주하고 같이 범인인가?
아, 어려워. 아, 진짜.
지랄 아니야 저 새끼.
그래도 불 꺼지나 열한 시에?
그럴 것 같은데. 심판이 빨리빨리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아, 잘해.
와 강렬이 때문에 뒤질 것 같다.
어 근데 강렬이도 형 잘한다.
어?
강렬이
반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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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오비야 오비야. 아 오, 아니다. 태민이 때문에 오비야. 태민이 때문에 아니야. 태민이 때문에 아니야.
공식구만 아빠.
어머, 이거
야야야야야야야 cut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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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back.
슛이 먹힌 거 아니야?
어 들어와 들어와.
먹힌 거 아니야?
들어왔어. 몇 골. 들어왔어.
태민이 좀 살 빠지겠다. 야. 태민이 사 킬로그램 빠지, 태민이 사 킬로그램 빠지겠다.
태민이가 일 쿼터 잘했어 근데.
아 근데 근데 야, 태,